십오 년 이월 이십육 일 수요일 홀리리치의 책 읽고 긍정확언 이십 가지 입장에 첫 바기 전에 벌써 수요일인가요? 와, 오늘도 제가 일본에 손님이 와서 오늘 내일 엄청 바쁠 것 같습니다. 어제도 한 아홉 시까지 여덟 시 반 아, 야근했는데 그래도 모자랄 정도로. 왜냐, 제가 하기로 한 사업계획서에 제출한 거대로 그대로 그 마감 기한을 지켜서 다 해내기 위해서. 제가 지금 모시는 분이 시- 정말 극강 아이에스티제이, 정말 약속과 이 계획, 이거 실천, 이걸 너무 원리 원칙을 중요시하는 분이라 저같이 정반대인 이엔에프피에게는 특효약입니다. 어, 특효약. 정말 제가 힘들 수 있지만 이분 덕에 제가 약속을 지키는 훈련, 꾸준함을 반복하는 훈련, 해내는 훈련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참 만만치 않은 하루하루지만 그래도 또 이엔에프피 P에도 장점은 또 몰아치기를 또 할 때 에너지가 솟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주님의 지혜, 주님의 힘, 열정이 없으면 안 됩니다. 어쨌든 오늘도 일본 손님과 풀타임으로 또 보내고 오늘 또 어, 가라오케까지 가야 되는데 아이고, 빡셉니다. <laughs> 그래도 기쁨으로 이 모든 거를 좀 하나님 안에서 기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rejoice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크리스찬 님 잘 지내시죠? 파는것이 인간이다에 운율 피치라는 게 있습니다. 운율 피치, 운율. 그러니까 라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라임. 뭐냐, 우리가 라임을 쓰면 기억하기가 쉽지 않습니까? 되게. 그러니까 변호사 중에 어떤 게 코크런이라는 미국 변호사가 자기 어떤 미국 시- 전 미국식 축구의 스타란 심슨이라는 사람이 이전 부인과 부인의 친구를 살해했대요. 그래서 최종 변론을 하는데 최종 변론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 당시에 그 살인 현장에서 피로 얼룩진 장갑이 있었는데 이게 만약에 심슨의 것이다 라고 되면 배심원들의 마음은 다 움직여지고 이 사람은 유죄를 받겠지만, 그래서 심슨이 이제 검사는 심슨에게 배심원 앞에서 장갑을 껴보라 했는데 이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잘. 어, 그래서 결국 못 꼈대요. 그래서 코크런이 이 자기 그 심슨, 자기 의- 의뢰인인 심슨에게 이를 최종 변호를 할 때 이렇게 라임을 썼어요. 만약에 이거야. If it doesn't fit, you must acquit. If it doesn't fit, you must acquit. 그러니까 fit, acquit 이게 라임이 들어갔죠. 이게 뭐냐? 만일 장갑이 맞지 않으면, fit하지 않으면 당신은 무죄를 선고해야 된다라는 말을 되게 짧게 딱 했는데 일곱 개 단어로 했는데 이게 순간적인 굉장히 뭐 발, 순- 순발력인지 모르겠으나 이 쏙쏙 들어오죠. 라임 때문에. If it doesn't fit, you must acquit. 그러니까 약간 그게 새겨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이제 이 성과를 거두었다는데 우리도 라임을 래퍼들이 굉장히 잘하는, 천재적이지 않습니까? 그런 게 라임을 잘 쓰는 거가 생각해보면 그런 걸 많이 훈련하시는 것도 좋아요. 상대에게 기억을 좋게 하는 마케팅적인 정말 언어, 스틱이라는 책에도 뭐 그런 거 이제 기억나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많이 써보시면 참 좋다. 비유도 좋고 근데 라임을 참고하시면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라임. 어, 재미로라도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순간에 기억나게 하는, 저도 막 생각이 되네요. 마케팅할 때 아, 그렇게 할 거나 그런 말을 줘서 써서 어 되게 예를 들어 날이 춥지만 마음은 추우면 안 됩니다. 뭐 농담이라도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어, 하면 아, 좋은, 아 정말 좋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재미와 감동과 효과도 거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자기 보겠습니다. 제거 사람들은 지로 거룩하고 삼 점 됐다 이 교회. 어, 또 홀리리치, 약간 홀리리치, 리치, 이게 약간 그게 저도 그 개념이 있었거든요. 어, 외우기 쉽겠다, 약간 그런 거. 네, 이 어, 제거 사람들은 지로 거룩하고 어, 경험 삼천 부자 됐다. 이 어, 우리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아들 딸 우리 집부터 하나님 걱정 많아 자기 찾아 깠다. 사 우리는 행복한 하나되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난 자상하고 센트라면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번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수 모두 가진 겸손한 찬양자 됐다. 십이 삼 영어랑 칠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정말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삶 또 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에이아이 끌려다니지 않는 이제 계약하지만 스마트폰 뭐 사달라고 뭐 빠지지 않고 자기 삶을 주도하는 에이아이 주도하는 멋진 독서 경향 넘버원 아니 창의력과 공감 능력 뛰어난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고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오 공정한 하나님 뜻을 위한 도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찬 파프님과 최상원 피택 장로님 축하드리고 어, 어, 일주일 중간인 수요일 주님 은혜가 기쁨이 넘치는 정말 평안한 따뜻한 뭔가 마음 따뜻한 하루 되십시오. 내일 또 만나요.